자, 바로 갑시다. 2월 1일 작강, 순의 양이 많고 고온장이다. 자, 이게 지금 세포가 깨졌는데, 지금 제가 일부러 지금 사진을 원래는 사진이 20개 들어가는데 15개로 줄였어요. 이거 책으로 출력하면 그나마 좀 크게 보입니다. 이게 화면이라서 좀 이렇네. 자, 열매 속을 봐야 한다. 항상 이게 깍 차야 돼요. 큰 잎이 시든다. 이건 여기 연결된 뿌리가 간 거예요. 자, 2월 5일인데 EC가 1.87다. 왜? 온도가 높아지니까. 그래, 이 온도 관리를 해야 돼. 온도 여하에 따라 EC가 더 높아집니다. 자, 열매색이 나는데 순의 양이 없다. 그러면 멈춥니다. 멈춰요. 자, 봅시다. 2월 6일. 2월인데 젓갈 이마했어. 왜? 얼마나 많이 달았으면 뿌리 상합니다. 전잎은 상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것도 때가 있어요. 이 전잎도 너무 빨리 상하면 안 돼. 그러면 연속 작각 안 돼요. 자, 천장 여부에 따라 야간 온도가 달라진다. 천장이 없으면 공기순환이 멈추기 때문에 확실히 야간 온도는 뜨뜻해져요. 이것도 하나의 방향은 맞는데 내 하우스가 습하다, 그리고 너무 뜨겁다, 그런 농가는 이게 안 맞아요. 자, 여기 보면 열매가 좀 굽혔어요. 굽혔어. 자, 정확하게 제가 답은 못 드리겠는데 습과 아마 태양일 것 같아. 여기를 보면 이렇게 지금 빨리죠. 자, 뭔가 안 맞죠. 자, 열매 받침대. 열매를 받친 이유는 물때 때문에 하는 거죠. 자, 잿빛 곰팡이가 동반되고 있다. 노균만 가지고 잎이 팡 상하진 않아요. 이 잿빛이 같이 동반이 돼야지 잎이 확 상합니다. 소위 말하는 왔다병이지. 2월 9일 자, 시들고 있다. 왜? 뜨거우니까. 시들어버리면 온도 높아지면 이렇게 EC가 같이 동반 상승을 해요. EC가 높아지면 당연히 시들어요. 자, 에이, EC 1.8, 이게 1을 안 넘는데 어떻게 시들어요? 뿌리가 약하니까. 이해가 됩니까? 그리고 뜨거우니까. 뜨겁고 뿌리가 약하면 당연히 시드는 거 아닙니까? 순이 뜬다. 자, 기비에 뭘 넣었는지를 생각해야 돼요. 기비 10월달 넣으면 3, 4개월. 그러면은 얼추 겹치죠. 내 기비에 뭘 넣은지를 판단을 해야 돼요. 생육이 고르지 못하다. 왜? 왜? pH가 3.5니까. 이해가 되죠? 기비에서 pH를 생각해야 됩니다. 2월 11일 총채가 팡팡팡 증가하고 있다. 엇가리가 빨린다. 왜? 물 온도 관리를 해야 된다. 그럼 2월달이겠죠? 2월달에 엇가리가 빨린다라. 물 관리 잘하면 안 빨려요. 자, 온도 장애로 인해 자연 수정이 되고 있다. 여기 보면 하나, 둘 많아. 지금 엄청 많아. 자, 자연 수정이 되고 있다. 좀 키워봅시다.
물은 곁순을 증가시킨다. 그리 뿌리 컨설팅을 해야 돼요. 자, 2월 16일 얼룩이 신초가 멈추면 끝이다. 당연하지. 신초가 없는데 곁순이 어떻게 나옵니까? 색날 때 순의 양이 어때야 할까? 색이 날 때 순의 양을 판단해요. 자, 2월 17일 순의 양이 증가하면, 자, 어떻게 해야 돼요? 수정해야지. 순의 양이 계속 증가하면 결국은 뿌리에 과부하가 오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수정을 해야 됩니다. 자, 순이 안정화될 때까지 웬만하면 저가하지 마요. 순이 잡히고 나서 좀 저가하고 이제 신경을 써도 돼요. 자, 수확 전 고리가 한다면 온도 안 맞다는 거지. 신초의 변화. 자, 이 왜 이럴까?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 돼요. 자, 2월 17일 이상적인 작황이다. 이상적인 작황. 자, 봅시다. 2월 달인데, 2월 달인데 흑성병이 와있네요. 흑성병. 2월 18일 작황이 이상하다. 패드가 벗겨진 게 아니고 터널이랑 비닐이 벗겨진 거야. 정정해야 되겠다. 그래 이제 습을 못 이기니까 타는 거야. 타. 그래 재배 중에 그리 터널 비닐을 일부러 이제 빼는 분도 계시던데 나쁘다는 건 아닌데 시기를 잘 선택해요. 2월달은 좀 빨라요. 자, 열매 밑도 확인. 지금 여기 총채가 엄청 많은데 이게 표현이 잘 안 되네요. 총채가 좀 많아요. 자, 잎의 변화를 감지해야 된다. 잎이 지금 이상하죠? 아시생나고 엇가리 비대기. 자, 근데 신초가 약하다. 항상 신초를 봐가면서 흘러가야 돼요. 이것도 지금 항을 쳤죠. 그래서 잎이 지금 상해. 잎이 크고 청가, 이건 습이 높은 거야. 습이 높아지면 질소 분해가 문제가 들어오니까. 자, 얘는 지금 좋은데요. 잎 자체가 틀리죠. 온도, 물이 안 맞다. 그러면 이제 잎색이 빨리 빠지고 전잎이 빨리 생기고 신초가 멈춰요. 자, 사비가 낀다. 사비가. 자, 왜? 사비도 똑같아요. 뜨겁고 물이 안 맞다는 거예요. 자, 2월 달인데 농도장애. 자, 잎장애 다양하다. 자, 신초가 멈췄다. 신초가 멈추면 다음은 없어요. 응애다. 올해는 응애가 많았어요. 자, 아시 열매 때 이 물때다. 자, 그리고 대목이 지금 물러서 지금 이게 브랑카트일 거예요. 브랑카트를 지금 뿌려놨어요. 아, 브랑카트는 참외 등록이 안 돼 있지. 그래도 아무쪼록 브랑카트를 뿌렸어요. 자, 이상입니다. 저는 계속 이런 생리에 대해서 계속 표현을 해줄 거예요. 생리에 대해서. 이제 5, 6, 7, 3달 남았어요. 자, 3달만 더 정리하면 대망의 120페이지짜리 저만의 책이 나옵니다.
아, 어마어마하죠. 정말 저는 노력을 했어요. 여기까지 오기 위해서. 뭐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저보다 더 뛰어난 이제 비료 파시는 분들, 그리고 컨설팅 하시는 분들, 그 농약사분들이 많아요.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 방식이 있으니까 누구보다 이 식물의 생리 이런 쪽에 포인트를 잡는 건 또 저의 재주니까 인정할 건 서로 인정합시다. <laughs> 항상 감사합니다.